나사렛 예수님, 이번엔 방언 기도를 하겠습니다. 이번 무엇을 할까요? 유튜브 라이브도 올렸고 유튜브도 올렸습니다. 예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제가 어떤 기도를 할 건지 또 물어봅니다. 아멘. 이겁니다. 이번에는 밴드와 블로그와 그리고 네이버 카페까지 올리고 유튜브까지 올릴 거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, 첫 번째, 마귀와 사탄의 악한 범화가 우리에게 괴롭히고 또 끝까지 화를 내게 만들고 욕하게 만들면서 그 사람의 사탄의 귀신이 들어와 그 사람의 폭력도 하고 또 그 사람의 게임하고 교회 갈 시간에 게임하고 오락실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에 텔레비 보고 예수님과 멀어지기 시작했다. 아멘. 예수님이 이 슬픔을 어찌 모를까? 내가 왜 이 모습을 십자가 지으셨을까? 내가 왜 이것 때문에 채찍질하고 왜 내가 이 상처를 받을까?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알고 계시니 나는 너를 이 기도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 받고 빨리 예수님께 돌아와서 다시 한번 붙잡기 기다려 오라라. 하나님이 이 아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으니 제발 아픈 곳도 있다고 병원에 가지 먼저 가지 말고 먼저 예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병원 가서 그 약과 받으면 그 뼈, 요즘은 또 뼈 관절이 좋다고 하시니 그 뼈 관절 함께 약을 먹으며 예수님께 나아가면 그게 얼마나 좋지 아니한가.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니 이 기도를 통해 들으라. 예수님, 내 두 손을 올립니다. 아멘. 예수님, 이렇게 기도합니다. 천국 천사를 보내주시고 대천사도 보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내려와 성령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또 성모님이 함께 해주셔서, 물론 기독교에서는 예수님만 하고 성모님은 숭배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성모님께서 우리 아들 예수를 낳았으니 그것만 만족하더라. 지금 이 순간 예수님 그리고 이 순간 성령님 하나님이 너의 두 손을 잡고 먼저 머리부터 너의 눈, 너의 이빨, 그 다음부터 내려오는 허리, 비만, 그리고 발까지, 다리까지 다 만지더라.
우리 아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영혼들까지, 이 전국에 있는 사람까지 치유와 역사와 은혜 맡겨놓라. 이 말씀 중에 기억한다. 에바다 열라라. 그 말씀 중에 에바다가 있었다. 에바다, 에바다. 예수님 이름으로 에바다 열라라. 아멘. 이 말씀을 잊지 말라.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. 그 말씀처럼 이렇게 방언기도한다.
이제부터 내가 기도가 집중할 것이다.
아멘. 아이고. 아.
예수님 기도합니다. 아멘.